오늘 주신 하나님 말씀은 창세기 이십이 장 일 절과 이 절입니다. 그 일 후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시험하시려고 그를 부르시되 아브라함아 하시니 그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네 아들 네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 땅으로 가서 내가 네게 일러준 한 산 거기서 그를 번제로 드리라. 아멘.
오늘은 설교를 시작하기 전에 시편 백사십오 편 일 절을 가지고 우리 교독문 할 때 읽었던 부-, 그 말씀과 동일하거든요. 이 말씀을 가지고 찬양을 한번 드리고, 어, 시작했으면 합니다. 재홍 형제님 좀 반주해 주실래요? 왕이신 나의 하나님. 시편 백사십오 편 일 절입니다. 왕이신 나의 하나님, 왕이신 나의 하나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다. 한 번 더 드릴까요? 왕이신 나의 하나님, 왕이신 나의 하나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다. 평창에 계신 목사님이 연세가 구십이십니다. 근데 지난 성탄절에 요한 일서, 요한 이서를 읽으시면서 눈물을 펑펑 쏟으셨다고 합니다. 어떻게 이렇게 교회를 향해서, 그리스도인들을 향해서 이렇게 아름다운 성경의 말씀을 남겨줄 수가 있을까? 너무너무 감사하고 감격해서 눈물을 흘리셨다고 그럽니다. 저는 시편 이백사십오 편 일 절을 볼 때마다 또 흥얼흥얼 거릴 때마다 어떻게 이렇게 아름답게 이 말씀을 이렇게 남겼을까, 참 시편 기자에게 감사드립니다. 창세기 이십이 장 오늘 본문 말씀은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아들 이삭을 바친 이야기입니다. 이 이야기를 읽거나 들을 때에 어떤 생각들을 하셨습니까? 지금까지 숱하게 듣거나 읽으셨죠? 어떤 생각들이 드셨습니까? 유년주일학교부터 시작해서 중고등부를 학생부를 다니고 했던 저의 이 개인적인 경험에 볼 때에 늘 메시지는 동일하고 하나의 메시지였습니다. 성경을 가르쳐주던 그 주일학교의 선생님은 은혜로운 말씀으로 늘 그렇게 가르쳐 주셨고, 설교 때나 아니면 집회 때나 수련회 가서도 늘 동일했습니다. 결이 같았습니다. 비슷한 틀 안에서 성경은 늘 해석되어졌고 적용되었습니다. 대표적 예가 바로 오늘 아브라함이 등장하는 이 부분입니다. 창세기 이십이 장에 아들 이삭을 바친 이야기. 단연 부흥 집회에 헌신을 그 결단하는 부흥 집회의 단골 메뉴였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경외와 순종이라는 아주 선명하고도 단순한 메시지가 흐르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성경 공부나 집회의 결론은 늘 믿음으로 순종하라. 순종함으로 너의 이삭을 드리라. 그러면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고 예비해 주고 준비해 주는 여호와 이레의 복을 누리게 된다. 이게 결론이었습니다. 그런데 청년기를 보내며 신학을 하고 삶을 살면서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고 다양한 사건을 경험하면서 이 이야기는 저한테 다르게 다가왔습니다. 마치 강물이 흐르는데 강물에는 물만 흐르는 게 아닙니다. 안에 여러 가지 것들이 같이 섞여서 흘러가죠. 그 안에 물고기도 있고요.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거대한 강물 속에는 다양한 주제와 다양한 이야기들이 섞여서 흘러가고 있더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오늘 본문, 믿음으로 순종하라. 순종함으로 이삭을 드리라. 여호와 이레라는 이 메시지들 이외에 어떤 시각과 메시지들이 그 안에 같이 있을까요? 더 나아가서 우리는 그러면 어떤 시각과 어떤 관점으로 이 본문의 말씀을 마음에 담아야 보다 이 본문이 우리에게 주고자 하는 본래의 메시지에 다가갈 수 있을까요?
첫째로 우리가 생각해 볼 시각은 아브라함의 관점에서 접근해 보는 것입니다. 이것이 가장 보편적이고도 전통적인 시각이죠. 그게 어떤 시각입니까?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을 백세에 낳은 아들, 그 외아들을 제물로 바쳐야 했던 비통한 아버지의 심장, 아버지의 심정에서 다가가 보는 것입니다. 오늘 이 시각으로 살펴보고 다음 주에는 그 제물이 되었던 아들 이삭의 시각에서 오늘 본문을 다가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종로에 가면 초동교회라는 꽤 오래된 교회가 있습니다. 그 초동교회에, 서초동에도 초동교회가 있지만은 종로에 있는 그 교회, 그 교회에서 천구백오십 년대부터 칠십 년대 중반까지 목회했던 조향록 목사님이라는 분이 계십니다. 이천십 년도에 소천하셨습니다. 이분이 썼던 책 안에 번제할 양은 어디 있습니까? 라는 그 챕터 글이 있습니다. 그 글에 아들을 잃은 아버지의 심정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해 팔월 십일일 오후 아홉 시 십삼 분 세브란스 병원에서 나는 외아들 광조를 잃었다. 이 땅 위에 외아들을 잃은 이가 나만이 아니고 자식을 앞세운 어버이 또한 나만이 아닌데 내가 내 일로 당하고 보니 하늘이 낮아지고 땅이 꺼지는 것 같아 설 자리 앉을 곳을 못 찾겠다. 자식을 잃은 아비 눈에는 눈물이 나오지 않는다는 것을 이제야 알았다. 나온다고 하면 아마 핏물이 쏟아져 나올 것이다. 결혼 후 뒤늦게 낳은 외아들이 원인 모를 병으로 만 십칠 세 고삼 나이에 죽어갈 때 주위 분들이 이분에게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기도 많이 하고 능력 있는 분이 있는데 그분을 모셔다가 한 번만 기도받으면 낫지 않겠습니까? 이 말에 조 목사님은 이렇게 대답했다고 합니다. 죽어가는 자식을 보면서 부러지는 부모의 기도는 들어주시지 아니하시고 능력 많은 다른 사람의 기도는 들어주신다면 나는 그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으로 믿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서 그는 하나님께 이렇게 물었다고 합니다. 불과 나무는 있거니와 번제할 어린 양은 어디 있습니까? 하나님이여, 이 아들을 번제로 드리란 말입니까? 자식의 죽음 앞에서 대부분 부모는 이렇게 대항합니다. 자기가 믿고 있는 신에게, 기독교 신앙이든 아니든 간에 자기가 믿는 신 앞에서 이렇게 저항합니다. 대듭니다.
절규하면서 몸부림칩니다. 그런데 창세기 이십이 장에서 만나는 아버지 아브라함은 이상합니다. 절규하지도 저항하지도 않습니다. 일 절을 보면 자신을 시험하려고 부르시는 하나님의 호출 앞에서 그는 이렇게 대답합니다. 내가 여기 있습니다. 내가 여기 있나이다. 대답은 잘합니다. 그런데 이 절을 보니까 내 아들, 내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 땅으로 가서 내가 네게 일러준 한 산, 거기서 그를 번제로 드리라는 이 하나님의 무겁고도 아픈 명령 앞에서 한마디의 대꾸도 하지 않습니다. 한 번의 저항도 하지 않습니다. 게다가 삼 절을 보면 바로 다음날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나귀의 안장을 지우고 그리고 번제 드릴 그 장작을 쪼개가지고 했던 장작을 싣고 불을 가지고, 요즘처럼 라이터 없지 않습니까? 불씨를 가지고 그리고 길을 떠납니다. 종 두 명과 함께 이삭을 데리고 삼 일 길을 그렇게 갑니다. 간데도 한마디 말하지 않습니다. 설명해 주지 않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이것을 보면서 믿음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즉각적인 순종이라고 그렇게 말했습니다. 하지만 창세기 속에 아브라함의 이야기 중에서 창세기 이십 장에서 이십일 장 간에 흐르는 흐름을 보면은 아브라함은 자신의 아내들과 아이들에게 있어서 아주 쉽게 포기하는, 그러니까 사랑하는 이들을 쉽게 포기하는 마음 약한 사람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게다가 다소 불편스러울 수 있겠지만 그는 거짓말쟁이로 드러나거나 기본적으로 믿을 수 없는 사람으로 묘사됩니다. 그는 자신의 아내 사라와 또 다른 아내 하갈과 맏아들 이스마엘을 바깥 세상으로 내치면서도, 무방비 상태로 내보내면서도 그냥 마음을 아파하고 괴로워하고 하는 그런 마음들이 표현되지 않습니다. 그러니 이제는 하나밖에 없는 어린 아들 이삭을 그것도 번제로 내어주어야 하는데도 불구하고 놀라지 않습니다. 그 아들은 다른 것으로 절대 대신할 수 없습니다. 자신의 마음 깊이 사랑하고 아끼던 자식입니다. 차라리 제가 죽을게요. 이 자식만은 살려주십시오. 저를 번제로 드리겠습니다라고 할 법도 한데 그는 그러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백세에 그에게 주신 선물, 행복이던 그 아들을 하나님은 제물로 원하셨습니다.
이럴 경우 보통의 아버지라면 이렇게 얘기하죠. 하나님, 주실 때는 언제고 지금 다시 내놓으라고 하시면 이게 지금 말이 됩니까? 열왕기에 보면 아주 고귀한 부인에게 오랫동안 아들이 없다가 자식이 주어지는데 그 자식이 죽자 바로 그렇게 그 여인이, 고귀했던 여인이 그렇게 반응합니다. 보통 이렇게 하지요. 이게 당연하지요. 그래야 되지요. 하지만 이 아버지는 아무런 저항도 아무런 말 없이 하라는 대로 다 따라서 그냥 그렇게 합니다. 아들을 번제로 드릴 목적지로 가라 그러죠. 모리아 땅의 산, 그 모리아 산으로 가라 그럽니다. 이것은, 이 명령은 보여주실 땅으로 네가 가라라면서 갈대아 우르를 떠나서 하란을 떠나서 가라라고 명령하던 창세기 십이 장 일 절의 그 명령을 따랐던 결과가 어떻게 참혹한 결과로 이어지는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은 이 믿음의 큰 모험을 잘 극복했을까요? 순종의 본보기로서, 믿음의 용사로서 시험을 무사히 통과했을까요? 하나님과 대항하고 때로는 저항하면서 내 사랑하는 아들을 끝까지 지켰을까요? 아닙니다. 본문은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렇게, 그렇게 보지 않고 오히려 나약한 사람으로 아브라함을 특정 짓습니다. 아브라함, 아니 이삭의 아버지는, 적어도 이삭의 아버지는 자식을 지켜야 함에도 불구하고 굴복하고 그러면서도 괴로워하면서 아들을 내어주는 이 끔찍한 일에 그는 동의합니다. 동조합니다. 그리고 종들과 자기 아들 이삭에게조차도 거짓말하는 책임 없는 책임, 거짓말함으로써 책임 있는 아버지의 자리에서 도망을 칩니다. 그런데 이렇게 낮아지는 마지막 단계에 뜻밖에도 이 끔찍한 시험에서 벗어나는 순간이 찾아옵니다. 그때 하나님은 진정한 당신의 모습을 아브라함에게 보이시면서 절망하는 아브라함의 잃어버렸던 그 명예, 책임 없는 아버지, 무정한 아버지라는 그 떨어진 그 아버지를 다시 일으켜 세워주십니다. 심지어서 심지어 자기 자포자기 상태에서 그가 아들에게 했던 말, 아버지, 아니 번제할, 번제 때 드릴 장작과 불은 있는데 제물은 어디 있습니까? 라고 묻는 그 자식 앞에서 찢어지는 그 마음속에서도 아들에게 거짓말하지요. 내 아들아, 번제할 어린 양은 하나님이 자신을 위해서 준비해 주셨을 거다.
이 거짓말을 심지어 하나님은 아주 영성 있는 예언자가 진실을 담아서 했던 그 예언으로 승화시켜 주십니다. 그리고 이 사건의 마지막에 가서는 기쁜 소식만이 남습니다. 여기에 반전이 있는 거죠. 철저하게 자식을 지키지 못하고 그 자식을 내어놓는 무력한 아버지 아브라함, 그 속에 아브라함은 하나님 경외가 무엇인지를 우리에게, 우리에게 선명히 보여주지 않습니다. 오히려 얼마나 그가 나약한지, 나약한 아버지인지, 무기력한 아버지인지 그걸 보여줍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아무런 저항도 반항도 하지 못하고 그저 따를 수밖에 없는 그의 무력함과 무능 속에 하나님 경외가 어떤 것인지를 반전적으로 보여주고 있다는 겁니다. 중꺾마라는 말이 있죠. 중꺾마. 어, 미간을 찌푸리시는 거 보니까 그게 무슨 말이야 하시는 것 같은데, 중요한 것은 꺾이지 않는 마음이라고. 중꺾마. 그죠? 불굴의 의지를 가지고 그렇게 살아가야 된다는 겁니다. 좌절하면서도 끝까지 버티면서 가는 마음가짐이 중요하다는 겁니다. 이를 악물고서라도 버텨야 한다는 겁니다. 초한지에 보면 한신이라는 인물이 나오죠. 동네 양아치들, 말도 안 되는 그 양아치들이 가랑이 사이로 기면서 조롱과 온갖 멸시를 받으면서도 그는 그렇게 버팁니다. 그리고 이를 악물고 때를 기다리죠. 그것처럼 기다려야 한다는 겁니다. 중꺾마의 시각으로 아브라함을 보면 어떻습니까? 이거는 중꺾마 근처에도 가지 못합니다. 이렇게 꺾이라면 이렇게 꺾이고 저렇게 꺾이라면 저렇게 꺾입니다. 이렇게 바람이 부는 대로 풀이 눕듯이 이렇게 누우라면 눕고 저렇게 누우라면 그렇게 눕는, 너무나도 자기 의지가 없는 그런 사람으로 보입니다. 무력하고 무책임한 아버지입니다. 근데 바로 여기에 아브라함이 아브라함 된 비결이 있다는 것입니다. 믿음의 조상이 된 비법이 여기에 있다는 겁니다. 신앙 안에서는 꺾이지 않는 마음, 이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쉽게 꺾이는 마음이 중요하다는 겁니다. 내 의지, 내 계획이 있지만 하나님께서 아니다 하실 때에 쉽게 그분 앞에 꺾일 수 있는 그 마음, 바로 그것이 신앙이라는 겁니다. 내 뜻과 내 의지를 강하게 몰아붙이면서 조금의 양보도 없이 살아가는 것은 신앙이 아니라는 겁니다. 우리는 신념을 신앙화해서 마치 내 신념이 신앙인 것처럼 그렇게 몰아붙이고 살아가는 경우가 허다하다는 겁니다.
그런 입장에서 보면 아브라함은 자신의 신념조차도 자신의 의지조차도 하나님 앞에 내려놓으면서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하나님의 뜻 앞에서 그렇게 살아갔던, 하나님의 뜻에 편성했던 바로 그것이 아브라함이 걸었던 신앙의 길, 믿음의 길이라는 겁니다. 무책임한 아버지 아브라함의 이야기를 읽다 보면 또 다른 아버지가 생각이 납니다. 아들을 십자가의 희생제물로 내어놓은 아버지 하나님입니다. 이삭이 제물로 바쳐졌던 이 모리아산은 이후에 예루살렘 성을 이루고 성전이 섰던 성전산이 됩니다. 그리고 그 성전산이 된 지 이천 년이 지나서 바로 그 산 곁에서 하나님의 아들이 십자가에서 달려 돌아가시게 됩니다. 매정한 아버지, 무책임한 또 다른 아버지가 자신의 아들을 십자가에 내려놓게 된다는 겁니다. 그러고 보면 이 아브라함의 이야기는 아브라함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아브라함을 시험하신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시험하신 것이 아니라 당신 자신을 시험하신 이야기가 된다는 겁니다. 아들이 십자가에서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나님 하나님 어찌해서 나를 버리십니까? 라고 절규하는 바로 그때에도 아버지는 침묵하십니다. 대신 하늘이 깜깜해지면서 성전의 지성소를 가로지르 막고 있던 그 휘장을 찢어지면서 아버지의 가슴이 얼마나 찢어지는지를 그렇게 상징적으로 보여주셨습니다. 출애굽한 이래 사십 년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은 단 한 번도 양식이 없어서 굶은 적이 없습니다. 그들이 입고 나왔던 옷은 헤어지지 않았고 사십 년 동안 거친 광야를 걸어 다녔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의 신발이 떨어지지 않았다라고 합니다. 그처럼 하나님께서 섬세하게 그들의 입고 먹는 것까지도 신는 것까지도 세밀하게 챙겨주셨다는 겁니다. 그런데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신의 뜻과 자신의 생각대로 되지 않으면 불평하고 원망하면서 정말 우리 사랑하는 건 맞습니까? 우리 사랑하는 건 맞습니까? 사랑하지 않는 것 아닙니까? 라고 하면서 절규하면서 대항했습니다. 대들었습니다. 사람들의 불신 앞에서 하나님은 마지막으로 당신 자신을 시험하셨습니다. 그것이 바로 십자가 사건입니다. 사랑하는 독생자를 우리를 위해서 내어주신 바로 그 무정한 아버지가 스스로 그 무정한 아버지가 됨으로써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고 얼마나 아끼시는지를 보여주셨습니다.
이렇게 우리를 사랑하셔 당신 자신의 뜻을 꺾으신 아버지 하나님이 오늘도 우리를 지키시고 우리를 보호하십니다. 근데 뭐가 염려되고 뭐가 두렵겠습니까? 하나님은 이사야서 사십일 장 십 절에서 십삼 절을 통해서 사랑하는 자녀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보라, 네게 노하던 자들이 수치와 욕을 당할 것이요 너와 다투던 자들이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이 될 것이며 멸망할 것이라. 네가 찾아도 너와 싸우던 자들을 만나지 못할 것이요 너를 치던 자들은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이 허무한 것 같이 되리니 이는 나 여호와 너의 하나님이 네 오른손을 붙들고 네게 이르기를 두려워 말라. 내가 너를 도우리라 할 것임이라. 이토록 우리를 사랑하시는 아버지, 우리를 위해 당신의 뜻마저도 꺾으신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면서 당당해라, 쫄지 마라, 겁내지 마라, 어렵다고 하지만 내가 너를 붙들고 있고 내가 너를 지키고 있다. 그러시면서 이 이천이십삼 년을 기대하면서 기도하면서 나아가라 하십니다. 이 믿음으로 이 아버지를 바라보면서 이천이십삼 년을 걸어가셨으면 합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무정한 아버지, 무능한 아버지 아브라함을 통해 하나님을 보게 하십니다. 우리를 위해 당신의 뜻마저 꺾고 아들을 십자가에 내어주신 무정함을 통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는지를 보게 하십니다. 이 사랑을 잊지 않고 늘 기억하게 하옵소서. 이 사랑에 감격하여 당당히 세상을 살고 이 사랑에 반응하여 우리 또한 우리 뜻을 꺾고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뜻으로 살아가는 믿음의 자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